안녕하십니까.
무슨 이렇게 조금씩 그러네.
2024년 11월 17일 좋은 아침입니다. 할머니, 강원도 단풍은 엄청 예쁩니다. 서울의 단풍보다 더 색이 진해.
은행이 나쁘다, 몸이 나쁘다 그러니까 은행을 하나도 안 털어가지고 아주 은행 나쁘더니 그냥 나보고 은행이 쉬었다 쉬었어.
와우, 와우, 와우. 은행이 쉬었다고 합니다.
은행이 왜 안 좋아?
보따리가 많은가 보던데.
저기 다 있어요. 아유, 우리 엄마.
아이고.
이거죠? 예, 고맙습니다.
갈게요.
엄마 들어가요.
네, 갈게요.
잘 챙겨 먹고.
안녕.
고맙습니다.
네. 우래옥. 우래옥에 왔습니다. 와우.
가장 뭐야? 1등이 밥이 있대.
밥이 있다고?
응.
와.
그리고 냉장고 스테이크 해 먹어.
디저트. 저는 집에 돌아왔습니다. 이제 이것 좀 먹으면서 쉬다가 다시 할 일을 하겠습니다. 곰돌이 케이크고요. 커피랑 같이 마시겠습니다. 아까 차에서 동생이랑 추억은 방울방울이라는 영화를 보다가 내렸거든요. 그래서 그걸 마저 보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. 오늘부터 아마 진짜 겨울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내일은 패딩이나 코트를 입어야 될 것 같고요. 우래옥은 어땠냐면 엄청 맛있었습니다. 저 지금까지 평양냉면이 무슨 맛인지 모르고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. 이게 뭔 맛이야 이러면서. 근데 우래옥 먹으니까 조금 알 것 같습니다. 왜 맛있는 건지. 되게 막 자극적이진 않은데 고기의 깊은, 그 육수의 깊은 맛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간 뭐 고기나 배가 특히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반찬으로 나온 막 뭐더라? 그 반찬으로 나온 김치나 나박김치 맞아, 그런 것들도 다 맛있었고요. 불고기를 시켰는데 불고기도 되게 맛있었습니다. 사람들이 불고기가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배부르게 먹었습니다. 가격은 비쌌지만 한 번쯤 먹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위에 추우니까 사람이 점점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빨래 널고 또 돌려야 되거든요. 저번 주까지가 너무 바빠가지고 집안일을 제대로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금 집 청소도 하고 그래야 합니다. 정말 하나도 챙기질 못했거든요. 집이 완전 난장판이에요. 화장품도 사야 돼요. 아, 피곤합니다.